쉽죠? 우리 연극은 무대 위에서 배우들이, 세 번째가 뭐였지? 이야기를 누구한테? 관객들에게 표현한다라고 했어요. 그리고 배경은 공간적 배경과 시간적 배경이라는 게 있다고 그랬지. 어, 그걸 잘 기억을 하고 이제 하나씩 그 다음 단계로 한번 이야기의 내용은 파악했으니까 만들어 볼 건데, 하나 첫 번째 무슨 놀이를 하나 해볼 거야. 무슨 놀이냐면 선생님이 여러 가지 색깔의 천을 가지고 왔어요. 짜잔! 저, 오, 천을 이렇게 봤더니 천은 어떤 특징이 있어? 이렇게 한번 천 한 번씩 만져볼까? 서로 서로 천을 한번 어, 나눠서 나눠서 가져보기. 자기가 천 한번 가져보기. 어, 골드 골드. 자, 또 그냥 아무거나.
어, 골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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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크.
자, 한마음 공동체. 음, 자, 핑크도 있고.
자, 골드, 골드 줘.
이렇게 천을 봤더니 천 한번 이렇게 한번 만져보기도 하고 걸쳐보기도 하고 이렇게 해볼까? 천은 어떻게 어떻게 할 수 있어? 선생님 봤더니 천은 어? 이렇게 말아서 묶을 수도 있어요. 그지? 돌돌돌돌 묶을 수도 있고 혹은 예쁘게 반으로 접을 수도 있고. 그렇지. 그리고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는데 이제 각자 이 천으로 내가 표현할 수 있는 걸 한번 만들어 볼 거야. 선생님, 아, 나는 선생님이 뭘 표현하는지 봐봐. 선생님은 이 천을 동글동글하게 풀어지죠. 똥! 자, 이렇게 묶어서 선생님이, 자, 이게 뭔가 한번 맞춰봐. 선생님이 뭘 표현했는지. 하나, 둘, 셋 하면 연극 나와라 뚝딱 하고 외쳐주는 거야. 하나, 둘, 셋. 연극 나와라 뚝딱.
연극 나와라, 뚝딱!
이야.
야구 확실해요?
선생님은 눈싸움에 눈을 표현해봤어요. 방금 여러분들이 눈, 이야!
눈이 흙이랑 같이
이렇게 뭉쳐가지고.
자, 좋아. 그러면 선생님 다른 거 해볼게. 이건 뭔가 봐봐. 이건 뭔가 봐봐. 선생님 천을 두 개를 이용해 보겠어. 하나는 이렇게 묶어서 짜잔. 그리고 이쪽 끝도 묶을 거야. 이게 뭔가 봐봐. 내가 누군가 봐봐.
엄마.
엄마.
아줌마. 아주
장 보러 가는 아줌마.
저 천이 뭔가 한번 맞춰봐.
가방, 가방, 가방.
나 누구, 나, 내가 누군가 맞춰봐.
어.
가방. 할머니. 도두.
아!
마약을.
이야기 속에 나오죠?
맞아요. 자, 다시.
아, 백설공주!
우와.
아줌마! 백설공주 할머니!
어.
마녀!
연기, 연기, 연기.
정답! 백설공주에 나오는 마녀. 그래서 선생님 이거는 뭐를 표현했어?
가봐, 바구니,
사과 주머니, 사과 바구니. 얘는 뭐야?
사과.
사과.
사과. 선생님 지금 하고 있는데 어, 나도 뭔가 생각났어! 하는 사람 빨리빨리 손 들어.
어.
나와. 여기에 있는 천을 더 활용해도 돼.
선생님, 저 더 큰 걸로 바꿔도 돼요?
아, 바꿔도 돼요. 생각나. 어.
저 만화책 캐릭터로 해도 되죠?
아, 뭐, 말하면 안 되고.
말하지 말고.
아.
일단 해봐.
뭐든 하대. 우리가 맞출 수 있어.
선생님, 저, 저 검정색으로 할래요. 저도 그다음 해봐도 돼요?
아, 기다려. 자기 이제 순서. 이 친구 걸 먼저 맞춰야지, 얘들아.
잠시만 할매. 아, 저거. 야야야, 저 그거잖아. 그, 늑, 그 할머니 늑대.
뭐인 것 같아?
높아.
늑대, 아.
아, 이것도 이야기 속이지?
그 빨간 색깔. 어, 알아!
빨간 망토.
어, 알 것 같아!
빨간 빨간
빨간 소녀?
샤프. 지금 천이 뭔 것 같아, 얘들아?
아니야, 아니야.
아, 머리카락!
어!
그리.
아!
어!
라푼젤!
아! <laughs>
라푼젤! 맞아요?
아, 내가 가장 먼저 맞아요.
네.
라푼젤! 우와, 박수!
와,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했어요. 다음, 또, 어? 천은 여러 가지로 우리가 상상의 눈으로 표현할 수 있지.
네.
자, 선생님이 연극엔 가장 큰 중요한 특징이 하나 있어. 그게 뭐냐면 따라해 봅시다. 연극은
연극은
거짓말 놀이이다.
거짓말 놀이다.
연극은 거짓말 하는 거래. 내가 엘사가 아닌데 뭐인 것처럼 표현했어? 마치 엘사인 것처럼 표현했지.
엘사. 네.
그러면 보는 관객들은 아, 네가 무슨 엘사야 라고 해요. 아니면 아, 엘사를 표현하고 있구나 라고 짐작해줘요.
엘사라고 생각해요.
맞아요. 아, 저 배우가 지금 이렇게 let it go 할 때 아, 저걸 던지는 걸로 엘사를 표현하고 있구나 라고 알아차려주는 거지. 맞습니까?
네.
그래서 연극은 거짓말 놀이이고 연극은 배우와 관객이 하는 약속이에요.
내가 진짜 엘사가 아니지만 아, 저 사람이 지금 표현하고 있는 것이 엘사이구나 라고 알아맞혀 주는 게 제일 중요한 거야. 그걸 짐작해 주는 거라고 하는 거야. 우리가 같이 친구들이랑 지내면서도 이 친구가 표정이 우울해. 그럼 이 친구 마음이 어떤 것 같아?
음,
슬픈가 보다 라고 짐작하지요. 너 슬프지? 라고 정답처럼 맞출 순 없지. 그 마음은 누구만 아는 거니까. 자기만 아는 거니까. 하지만 우리는 아, 저 친구가 표정이 이렇게 울상이고 입이 나와 있고 찡그리고 있고 어깨가 축 처져 있는 걸 보니 슬픈 것 같구나 라고 짐작해 주는 거지요. 내가 음, 슬픈 것 같고 하고 있는데 지, 내 마음을 짐작 못 해줘. 그럼 속상해, 안 속상해?
속상해요.
속상하지. 어, 속상하지. 이런 것처럼 우리 연극은 누군가가 어떤 표현을 할 때 뭘 표현하고 있는지를 잘 찾아내주는 게 중요한 약속입니다. 우리 이 천으로 여러 가지를 표현해내고 우리는 다 짐작해냈어. 우리 그 마음이 다 통했단 말이지. 지금은 뭘 할 거냐면 아까 선생님이 말한 것처럼 우리 그늘을 산, 나무 그늘을 산 총각의 배경이 되는 곳이 두 개가 필요하다 그랬어. 뭐가 필요해? 부잣집하고 부잣집하고 공간적 배경. 부잣집하고 느티나무가 필요하지. 지금부터 이 천을 활용해서 이 무대에 느티나무와 부잣집을 만들어 볼 거야. 느티나무 팀과 부잣집 팀을 나눠서 표현해서 만들어 볼 거예요. 사용할 수 있는 도구는 뭐다?
천,
천이다. 그리고 어? 선생님 저희는 진짜 테이프가 꼭 필요해요 하는 친구들은 선생님이 아주 간단하게 쓸 수 있는 테이프는 줄 수 있어요.
자기가 자기가 벽, 벽 안에 들어가서 이렇게 쓰고 있으면 돼요.
요렇게. 자기가 들어가면 안 돼. 왜냐면 우리는 퇴근해야 되니까. 여기다가 <laughs> 배경을 놔두고 나와야 되니까 어, 여기에 있는 사물과 교실에 있는 것들을 활용하는데 카메라라든가 이런 것들도 있지.
어,
선생님 요걸 활용해도 될까요? 라고 하는 것은 그때그때 우리 선생님들하고 의논해갖고 표현해보자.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뭘로 표현한다?
천,
천으로 표현한다. 의자를 사용할 수 있다. 그리고 꼭 테이프가 필요할 경우엔 테이프를 사용한다라고 이야기한다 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무대 위에서는 요렇게 선생님 무대 위에 있어요. 무대 위에 있는 사람을 우리 누구라 그래? 배우라고 하지요.
배우.
이렇게 무대 아래에서 연극을 보는 사람을 관객이라고 하는데 관객들이 이렇게 봤을 때 여기가 왼쪽이에요, 오른쪽이에요?
왼쪽이지요. 배우가 봤을 때는 여기가 어디예요? 오른쪽이지요.
어, 상수 하수로 하면.
이 오른쪽을 어 여기를 하수라고 해요. 배우가 이쪽을 뭐라고 한다? 그러면 이쪽은 뭐가 된다?
하수.
상수.
상수.
하수와 상수로 나눌 건데 하수에는 우리 느티나무를 만들 거야. 알겠지? 그러면 상수에는 뭐가 위치해야 돼? 부잣집을 만들어야지. 그래서 선생님이 나누기 쉽게 이 하얀색 마킹 테이프로 우리 두 팀으로 나눠서 천을 활용해서 무대를 꾸며볼 거니까, 자, 우리 느티나무 팀을 만들 팀은 우리 소아 선생님 팀. 음. 아까처럼 요렇게 이번에는 이렇게 이제 나눠서 하정이까지 이쪽으로 해서 느티나무 팀.
네.
그리고 우리는 그럼 뭘 만들어야 돼?
지.
부잣집을 만드는 거야. 어떻게 만들면 좋을지 같이 의논해서 만들어 봅시다. 제한 시간은 십 분.
십 분, 오케이. 자, 자리 앉아보세요.
자, 우리 이제 오, 짜잔! 무대를 봤더니 어, 배경이 완성이 됐지, 그지? 자, 느티나무도 있고 무대에 하수에 느티나무가 있고 선생님이 무대 이렇게 어, 무대를 한번 구경해 줄게. 그래서 우리 소아선생님 팀도 소개를 해주세요.
네.
배우가 하수에서 이렇게 준비를 하는데 이렇게 무대에 갔더니 안에 갔더니 커다란 느티나무가 있고 바닥에 이렇게 있는 것들은 뭔가요?
네, 여기 있는 것들은요, 어, 나무 옆에 풀에 풀들 자라는 풀, 풀꽃들이고요.
오,
요것은 사람들이 쉬는 곳이라서 깔아놨어요. 베는 거예요.
아, 여기에서 베고 여기에서 부자도 잠을 자고 총각도 잠을 잘 수 있겠다, 그지?
네, 네. 네. 네.
자, 느티나무 옆에 부자의 기와집이 있다고 그랬지?
네.
이제 기와집 쪽으로, 상수 쪽으로 한번 가볼게. 우리 팀은 선생님도 중간중간 기억하지만 더 만든 친구들 생각해주자. 여기가 이 집의 대문이에요.
아.
그래서 그림자가 나중에 이렇게 느티나무 그림자가 이 집까지 들여온 거지.
네.
어, 대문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더니 여기 앞에 마당이 있어요. 이 마당에는 꽃들도 있어요. 여기가 꽃이야. 마당이 있고 마당 안에 쭉 들어갔더니 여기는 대청 마루가 나와요. 여기가 마루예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렇게 앉을 수도 있고 쉴 수도 있고 여기는 침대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안방에 안방 침대도 이렇게 있는데 나중에 총각이 안방 침대까지 침투해서 들어오면 이 부자 영감 기분이 어떨까? 진짜 속상하고 부자 영감 부인도 짜증나고 가족들도 짜증나겠지.
짜증나요. 네.
그래서 무대가 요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우리 선생님이랑 오늘 이야기했던 나무 그늘을 산
총각.
네, 나무 그늘을 산 총각 이야기로 인물, 배경, 사건까지 다 찾아봤지. 네. 그럼 내일은 이제 뭘 하면 돼? 역할을 정해가지고 그 등장인물의 마음과 생각에 어울리는 표정과 몸짓, 말투를 어떤 걸 생각하면서 저 장면대로 만들어서 이어붙여 가면 바로바로 짜잔! 뭐가 완성되겠어요?
연극.
연극이 완성되겠지요. 우리 이제 마무리할 건데 오늘 맨 처음 선생님 만나가지고 우리 서곡 오프닝에 나오는 노래 배웠어요. 그 노래에 안무 한번 해보고 노래 불러보고 오늘 수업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모두 일어서
일어서.
나무 그늘 시원하고 참 좋아요. 함께 나눌 때 더 행복해져요. 욕심내면 빈손돼요. 기억해요. 나누면 마음도 커져요. 모두 함께 웃어요. 욕심은 멀리 멀리 보내요. 나무 그늘 아래 모여서 나눔의 기쁨을 느껴요.
박수!
<laughs> 다시 하니까 생각도 잘 안 난다, 그지?
오늘 선생님이랑 노래 배우고 이야기까지를 정리했으니 내일도 만나서 선생님이랑 또 장면 장면 연결해서 연극 만들어 봅시다. 모두 우리 동그랗게 손잡고 인사 나누기 하고 마무리하겠어요.
네.
차렷!
차렷.
만세!
만세.
선생님들께 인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